과 전통미의 조화를 이룬 겉모습 또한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건물 내벽을 받치고 있는 철골 아트리움과 전면 유리창, 특히 전통 한옥의 처마선을 살린 미려한 곡선의 지붕은 이곳을 찾은 국내외 손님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와우.
대구 전시 컨벤션 센터는 산업 관련 국제회의뿐 아니라 제이씨아이 아시아 태평양 대회를 비롯해 이천이 년 월드컵 대회, 이천삼 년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등 앞으로 대구에서 치러질 각종 국제대회의 컨벤션 센터로서도 쓰여져 세계 도시로서의 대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제 서울 코엑스에 이은 국내 두 번째의 전문 전시 컨벤션 센터를 개관함으로써 불모지대나 다름없었던 지역의 전시 산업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게 됐습니다. 나아가 섬유, 패션, 기계, 안경테 등 지역 특화 산업의 전시장을 확보하고 우리 기업에게 필요한 해외 산업 정보를 신속하게 제공하는 등 탄탄한 무역진흥 기반을 갖춤으로써 우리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